안녕하십니까, 데스런 임태입니다. 오늘은 presshandstand, 뭐 물구나무 밀기라고도 하고, 물구나무 상태에서 다리를 차 올리지 않고 내 코어 힘으로 이렇게 올려서 물구나무로 서는 그런 동작을 배워볼 거예요. 뭐 아예 초보자분들은 제가 스킵을 하고 어느 정도 하시는데 이제 막히시는 분들, 띄우는 감을 모르겠다 그러신 분들한테 팁을 드릴 건데, 어, 총 세 가지 정도의 팁을 드릴 겁니다. 어, 첫 번째는 일단 벽으로 가셔야 돼요. 벽으로 가셔서 일단 코어의 힘을 느끼려면은 그 비슷한 상태를 만들어 놔야 되거든요. 그래서 물구나무를 선, 서는 자세를 만들어 주세요. 일단 그 상태에서 앞으로 기울여서 등을 벽에 이렇게 댑니다. 이렇게 대서 이 상태에서 발을 끌어올려서 뻗었다가 다시 천천히 내려오는 뭐 요런 식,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시면 되는데, 자, 손목을 한번 찍어 주시겠어요? 자, 이 상태에서 한, 한 뼘 정도 아니면 그거보다 좀 더 멀리에서 손을 짚으면 되는데, 생각보다 각이 커요. 세요. 그래서 앞으로 등을 대려면은 손목의 각이 이렇게 많이 꺾입니다. 그래서 손목 스트레칭을 잘 해주셔야 돼요. 그게 가장 중요한데, 자, 여기서 드리는 말씀은 이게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코어의 힘을 더 많이 쓰는 거예요. 그게 더 안전하게 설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처음에는 그 코어에 뜨는 힘을 모르니까 좀 더 멀리서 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게 되면 손목이 많이 꺾이게 돼요. 자동적으로. 그러니까 손목의 안정성을 먼저 확보를 하고 그 다음에 멀리서 시작을 한 다음에 점점 가까이 붙는 거예요. 자, 처음에는 이 정도, 한 뼘보다 조금 먼 상태에서 시작을 해서 등을 대요. 그럼 많이 꺾이죠. 정말 많이 꺾여요. 근데 코어의 힘을 주기에는 좀 더 편해요. 이렇게 다리를 띄우기에는 조금 더 효과적입니다. 하지만 손목에 가해지는 스트레스가 많아, 많아지니까 그 전에 확실히 웜업이나 뭐 손목 강화 훈련을 하시고 도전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조금씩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가까워지면은 상대적으로 코어의 힘이 더 많이 쓰입니다. 이렇게 저 같은 경우엔 지금 한 요 정도까지 가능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위로 밀어서 코어의 힘으로만, 자, 아우, 너무 가깝네요, 이건. <laughs> 살짝 뒤로 가서 요 정도에서 하면은 이렇게 들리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방법이에요. 가장 효율적이라고 생각을 해요, 사실. 이것만 해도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릴 정도로 아주 효율적인 훈련입니다. 자, 다음에는 상자를 이용하시는 거예요. 두 번째 방법은 이 상태에서 상자를 놓고 손을 짚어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생각보다 멀리가 아니라 좀 가깝게 오셔야 돼요. 가깝게 오신 상태에서 엉덩이를 뒤쪽으로 넘긴다는 느낌으로 올려서 엉덩이를 살짝 뒤로 오-, 넘긴다는 느낌에서 앞으로 살짝 기울여 주세요. 그러다 보면은 하, 하체에 하중이 덜어지는 게 느껴질 거거든요. 그때쯤에 살짝 톡 이런 느낌으로. 이게 조금 부담스럽다 싶으시면은 이 상태에서 앞으로 기울이다가 옆으로 톡, 다시 앞으로 기울이다가 옆으로 톡, 이런 식으로 하시면서 코어의 느낌을 잡는 거예요. 어, 네거티브라고 하죠. 이렇게 내려오면서 버티다가 나중에는 올리는 것도 따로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그거를 다시 보여드리면은 지금은 네거티브만 한 거죠. 이번에는 포지티브까지 올리는 것까지 한다면 이 상태에서 하나, 이렇게 최대한 스무스하게 할 수 있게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이게 두 번째 방법이고요. 자, 마지막은 세 번째. 어, 이거는 맨바닥에서 하실 수 있는 건데 이 상태에서 앞으로 기울여 주는 거예요. 어쨌든 press handstand는 내 몸이 앞으로 기울어져야 하체의 하중이 덜어지면서 뜰 수 있게 돼요. 그러니까 앞으로 쭉 기울여 주다가 하체의 하중이 조금 덜어지는 것 같으면 앞으로 톡 밀어요. 다시 앞쪽을 좀 짚고 앞으로 기울이다가 하체의 하중이 덜어지는 걸 느껴지면 톡. 이게 조금 수월해지면은 이제 진짜 힘으로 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살짝 띄웠다가 이렇게, 다시 그 다음에 살짝 띄웠다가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세 가지의 방법을 알려드렸는데 이렇게 연습을 하시다 보면은 어, 바닥에서 차 올리지 않고 톡 뜨는 느낌이 들 거예요. 그 느낌을 먼저 찾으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는 뭐 연습 방법이 많긴 하지만 일단 오늘은 그 띄우는 느낌을 알기 위해서 세 가지 방법 정도를 알-, 가져와 봤고요. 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풀 자세로 한다면은 이 상태에서 다리를 뻗어서 이런 느낌이 되겠죠? 풀 자세가 제일 어려워요. 다리를 뻗어서 하는 게 제일 어렵고, 그 다음에는 straddle, 내가 다리를 벌려서 하는 straddle.
이게 그 다음으로 힘들고 그냥 가장 쉬울 수 있으나 이것도 만만치 않은 턱 자세, 내가 웅크린 상태, 내가 이 상태에서 뒤꿈치를 엉덩이에 붙인다는 느낌으로 여기서 중심을 잡아가는 이런 동작이 있죠. 자, 일단 다리는, 다리를 띄우는 것부터 연습을 많이 하시고 그 다음에 올라가면서 중심을 잡는 건, 어, 차근히 차근히 스텝을 밟아서 할 수 있길 바랍니다. 어, 제가 이제 포인트적인 뭐 핸드스탠드나 press handstand 그런 종류의 포인트를 좀 많이 집어드리려고 해요. 어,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댓글로 뭐 달아주시면 저희가 참고를 해서 영상을 제작하는데 뭐 한번 반영을 해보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